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지원금으로 막을 수 없는 한계점을 넘는 순간 부동산 공식이 변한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계적인 그 추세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전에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세계의 뉴스, 강연 자료 뭐 이런 것들 쭉 보면 대체로 그 도심 집중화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까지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코로나 이후에 이 추세가 완전히 급하게 변한, 어, 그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탈도심 교외로 이동이 지금 현재 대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로 촉발되었고, 그리고 향후 메타버스, 자율주행으로 아마 급속도로 가속화될, 어, 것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은 섬이죠. 한국은 섬입니다. 자, 아직도 도심, 아파트 선호를 실제로 하지는 않지만, 어, 투기 수요로 조장을 하고 있죠. 언론, 정부, 토건족, 그 부패 장세 때문에 그 도심의 그 아파트가 엄청나게 지금 활황입니다. 자, 서울은 인구가 줄어드는데 경기도는 늘어나죠. 경기도의 그 외곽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경기도 도심이 늘어나죠. 자, 한국은 섬이다. 머릿속에 이러한 점을 한번, 어, 살짝 생각을 해놓고서, 어, 기사를 보겠습니다. 자, 씨엔비 뉴스인데 그 해남군 농어민 공익수당 신청하세요. 이런 기사입니다. 농업인에 대한 직불금 플러스, 어, 농어민 공익수당이라는 것을 또 별도로 신청하라는 이야기죠. 지난 이천십구 년 해남군에서 전국 최초로 도입된 농민수당은 이천이십 년부터는 어민까지 대상에 포함된 전라남도 농어민 공익수당으로 확대 시행되고 있다. 해당 농어업인은 이월 십일까지, 어, 마을 이장을 통해, 어, 신청을 하면, 어, 적격 여부를 판단해서, 어, 연 육십만 원을 상반기 중 해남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해남. 어, 해남뿐만 아니죠. 사실은 그 전남 상황을 한번 보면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농지도 엄청 싸죠. 농지 땅값 싸고 농어촌 공사 임대 물건 들어가 보면 넘쳐나죠. 자, 인구가 너무 줄어들어서 보조금으로 지금 겨우, 어, 유지하려고 하는, 어, 발버둥을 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자, 이 번 향후 젊은 인구가 노인 부양. 자, 인구 절벽 오면 노인 부양 해야 되는 것은 지금 기정사실이고 플러스 지방 부양까지 해야 되는 거죠. 어, 지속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이것은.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게? 어, 영토 포기하지 않는 이상 지방의 그 군, 공무원 등 최소 필수 인원은 거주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사람들을 어, 도시에 있는 젊은 인구들이 나중에 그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면 이거 쉽지 않을 겁니다. 그 도시의 젊은 인구들도 어, 자기들도 먹고 살기가 빡빡한데, 자, 노인 부양하고 지방 부양까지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사실은 인구 절벽을 멈추는 것만이 살 길인데 어, 지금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요. 자, 선진국 한번 봅시다. 자, 미국이죠. 자, 텍사스주, 어, 삼성에서 반도체 공장 짓는다고 한 그 텍사스주는 주정부의 법인세가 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공장을 세우기로 결정을 한 거죠. 어, 뭐 대신에 어, 주택 보유세는 엄청나게 높아서 어, 아주 부담스러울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인구가 증가합니다. 물론 주택 보유세가 높으니까 주택 가격도 안정적이지요. 어, 텍사스주 어, 사막 아닙니까? 텍사스주는 그 성공 사례죠. 성공 사례. 자, 이번 하와이 주택 보유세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하와이 우리로 따지면 뭐 제주도보다도 더 희소성이 있겠죠. 어, 미국 전국구 휴양지인데 세컨 하우스 수요가 많겠죠. 자, 이런 지역에 주택 보유세를 어, 높게 책정을 하면 부담스러워서 사람들 잘 그 주택 같은 거 못 사겠죠. 어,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하와이는 주택 보유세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국가를 그냥 운영하고 제대로 유지를 하려면 일괄적인 세금 체계로는 어, 국토 활용이 엄청나게 비효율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주장을 맨날 하는 것이 어, 소멸 지역에는 보유세 같은 거 아예 없애버리고 어, 서울 같은 그 도심에는 보유세 엄청나게 높게 책정하면 실수요자만 꼭 필요한 사람만 사겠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안정적이고 어, 그리고 인구 절벽도 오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패한 거죠. 부패.
자, 사 번 한계점이 오면, 자, 한계점, 인구 절벽 및 영토 포기 수준의 지방 소멸이 진행이 되면, 자, 그때는 아마 법인세 영원 지역이 등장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 효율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법인세 영원 지역도 등장할 겁니다. 사실은 지금 이렇게 법인세 영원 지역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맞는 이야기인데, 어, 당분간 이런 일은 어, 바로 발생하지는 않고 조금 지나면 아마 법인세 영원 지역 등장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이게 파급력이 큰 게, 자, 영업이익 높은 알짜 기업들 뭐 지방으로 이전할 겁니다. 자, 지금은 법인세가 다 똑같으니까 어, 약간 그 지역이 좀 호재가 있는 지역에 싼 값으로 대량으로 땅을 사서 거기서 일단 어, 업을 영위를 하죠. 그러면 어, 뭐 직원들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또 회사는 공장을 거기에 그 유망 지역에다가 공장 설립하면 또 땅값 올라가서 꿩 먹고 알 먹고 이렇게 해서 어, 주로 유망 지역에다가 많이 그 공장을 설립을 하고 어, 있는데, 나중에 법인세 영원 지역이 등장하면 이것은 완전히 달라지죠. 어, 영업이익이 만약에 뭐 일조, 일조다. 자, 그런데 그 소멸 지역으로 전체가 이전해 버리면 그 일조가 그냥 세이브 되는 건데, 자, 그걸 마다할 기업이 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자, 법인세 영원 지역 등장하면 영업이익 높은 알짜 기업들 지방으로 대규모로 이전할 거고, 그러면 그 소멸 지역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할 거고 지방주택 경기 활성화되겠죠. 자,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어, 법인세 영원이라면 이건 이야기가 다른 겁니다. 어, 공장 대규모로 이동할 거고, 음, 그리고 조금 괜찮은 회사 같으면 어, 직원용 어, 단독주택 단지를 만들 거고, 뭐 조금 그거보다 좀 안 좋은 회사 같으면 어, 그 사원 아파트라도 만들겠죠. 자, 그래서 그 소멸 지역으로 어, 취급받던 그 지역이 갑자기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길게 보면 지방 소멸이 소멸이 아니라고 봅니다. 자, 부동산에서 어, 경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누가 봐도 안 좋은 물건인데 유찰이 계속됩니다. 그러다가 어, 평당 삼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되면 그 순간에 그냥 낙찰 그 입찰자가 수십 명 붙게 되는 그런 경우 보지 않습니까? 자, 지방이 정말 소멸, 소멸해서 거의 땅값이 거의 제로 가까이 가면 그거는 그것만으로도 호재입니다. 사실 그 큰 회사들이 그쪽 땅을 대거 매수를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옮겨버리면 그 땅값 상승에 대한 그 이익이 얼마입니까? 거기다가 정부에서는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법인세 영원지역 등장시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방 소멸이 소멸이 아닙니다. 자, 아주 길게 보면 돌고 돈다. 자, 아주 길게 보면 돌고 돌기 때문에 자, 지금 소멸이라고 해서 그 소멸 지역 완전히 관심을 그 버리지는 마라. 그 소멸 지역도 어, 한 번씩 주의 깊게 보고 들어갈 시점이 분명히 올 것이다. 어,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각광받고 있는, 지금 제일 각광받고 있는 곳이 어딥니까? 자, 수도권 아파트죠. 수도권 아파트. 제가 부동산, 땅, 가치가 계속 올라간다. 그 믿음에는 변함이 없지만, 자, 제가 한 가지, 어, 그 수도권에 있는 땅이 공유 지분인 그 집합 건물은 정말 조심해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후에는 이런 한계점이 언젠가는 온다는 그 전망도 어, 어, 저의 그 아파트에 대한 부정적인 어, 시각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자, 한계점이 오면 지방 갑자기 어, 인구 소멸 지역이 살아나는 순간이 생길 것이고, 그렇게 되면 지금 각광받고 있는 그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어, 도심 지역들, 자, 거기에 특히 아파트. 아파트는 땅이 공유 지분이기 때문에 어, 그 집주인이 그 땅을 마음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내 땅이지만 내 땅이 아닌 그런 물건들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